예, 안녕하세요. 차팔이박입니다. 오늘은 저희 사무실에 있는 스파크 차량 하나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해당 차량은 2019년도 3월 달에 이제 출고가 됐고요. 겉에 외관 상태 깔끔합니다. 키로수가 좋아요. 14,000km 정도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등급이 가장 높은 프리미어 등급의 옵션도 준수하게 들어가 있어요. 우선 차량 내부를 보시면 앞에 안드로이드 오토 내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계기판 보시면 키로수 14,000km대가 맞고요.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 스마트 키 장착이 되어 있고 차선 이탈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도 당연히 들어가고요. 상단에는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성능 기록부를 보게 되면 우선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 사고는 없습니다만 교환된 부위가 한 4군데 정도는 있어요. 운행하는데 크게 지장이 있는 부분은 아니고 앞에 후드 그리고 라디에이터 서포트랑 오른쪽 그러니까 조수석 앞뒷 문짝이 교환이 되어 있어요. 이 정도면 이제 단순 교환으로 들어가긴 하지만 그래도 교환된 부위가 한 4군데 정도는 있기 때문에 교환이 되어 있는 부분까지 다 포함해서 이제 금액이 결정이 됐고요. 밑에 보시면 이제 누유라던가 특이사항에는 별다른 내용이 없어요. 차는 11월 21일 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들어온 지 3일밖에 채 되지 않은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 차량 상태는 크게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성능 보험료도 5,900원으로 굉장히 저렴하죠. 그래서 지금 차량 가격이 800만원이기 때문에 총 금액을 한번 계산을 해보면 800만원에 취등록세는 이제 경차니까 안 들어가죠. 여기서 이제 들어가는 게 매도비가 들어갈 거고요. 수도권 평균이 44만원으로 계산을 할 거고 성능 보험료 아까 5,900원이었죠. 그리고 저희 사무실 차량은 항상 그랬듯이 수수료는 제가 20만 받을 거고, 그럼 들어가는 게 이거밖에 없어요. 추가로 들어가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이 금액이 총 금액으로 들어갈 것 같고요. 이제 원하시는 분들은 출고하고 나서 제가 공업사 가서 밑에 띄워가지고 다시 한번 하부 상태 보여드릴 수 있고요. 관심 있으신 분은 직접 저희 매매단지로 방문하셔가지고 단지 내부에서 시운전도 가능하니까요. 문의사항 있으시면 왼쪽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릴 거고, 지금 보셨던 차량 말고도 저희 사무실에 차량은 많이 있으니까요. 제가 시간 날 때마다 또 다른 영상으로 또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 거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